수업 게시판에 영상 편집 게시판으로 잠깐 들어오세요. 수업 게시판, 영상 편집 게시판 들어오시고 혹시 조금 기다려주시면 제가 요거 지금 책에 있는 자료 다운받을 건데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지금 책 보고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집에 가서 연습하실 때는 이 녹화 방송 보시면서 책 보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조금 기다려주시면 네, 이적 지티케이 네, 금방 자료를 거기 그 페이지 좀 기다려주세요.
아, 이, 이,
참고로 이 시험은 여러분들이 포토샵으로 칠 수 있는 가장 쉬운 시험입니다. 아 근데 난이도가 그렇게 만만한 시험은 아니야. 일, 이 급, 삼 급이 있는데 일 급이 좀 어려워. 아 왜 그런지는 오늘 수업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펜을 그리는 게 있어요. 그것도 연습해 볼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전 타임은 기본 작업을 한번 연습해 보고 할게요. 어, 환상의 콤비 일 급 이건가? 교재가 맞는지 보고. 어 맞네 이거. 오케이. 금방 다운받습니다. 오늘 한번 딱 오늘 딱 하루 연습해 보시고 아 이거 괜찮겠다 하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시험 접수도 한번 해가지고 응시해 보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일 년에 몇 번 했어요?
예. 아 일 년에 매달 매달 한 번씩 있는데 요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시간 주면 다 그릴 수 있어요.
어,
<laughs> 근데 한 시간 반 안에 시험 다 쳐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 내에 그리는 게 문제지.
음,
그리고 난이도는 어렵지 않아. 펜 하나 그리는 것만 잘 그리시면 어렵진 않아. 물론 어려울 수도 있나? 여러분 느끼기에는. 음, 잠깐요.
나는 뭐죠?
한번 딱 오늘 해보고 좀 어렵다 싶으시면 잠시만요. 압축을 하고 글쓰기 음, 지티케이 연습. 어 이거 맞나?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음, 비번. 자, 좀 올리는데 좀 걸려. 용량이 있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 아까 거기서 키보드에 에프 오 번 저 위에 에프 일, 이, 삼, 사 있는 거 오 번 한번 딱 눌러볼게요. 그러면 새로 고침되면서 여기 New라고 뜬 게 보이시나요? 네, 그거를 클릭해 줍니다. 다 오셔서 요 밑에 좋아요 싫어요 밑에 보면 일 권 포토샵이라고 있으시죠? 그걸 한번 클릭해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이 좀 눈부시진 않죠? 괜찮, 괜찮나요? <laughs> 네. 이게 어두워서 어두우면 제가 까맣게 나오기 때문에 네, 좀 이렇게 해볼게요.
음, 잘 빨리 안 뜨네.
응?
일건 일건 포토샵이지.
아, 아, 네, 좀 기다릴게요. 왜냐하면 저희 서버가 그렇게 엄청 큰 서버가 네이버처럼 된 게 아니라서. 네, 클릭하셨죠? 아, 여기 있던데, 여기 있던데 오른쪽에.
어, 어.
아, 지금 요, 요, 잠깐 제가 마우스 잠깐 닫아드릴게요.
아, 뜨는 게 이거, 아, 이거 진행 중이구나.
네, 이거 잠깐 닫아주시고 다 됐기 때문에 압축 그냥 다운로드 폴더에 압축 풀어주세요. 어차피 이거는 이, 오늘 일시적으로 쓰는 거라서 다운로드에 있습니다. 저희 수업 자료는. 자, 준비됐나요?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자, 제가 진짜 책대로 가니깐요. <laughs> 그냥 이거 녹화 방송이랑 연습하고 싶다면 책대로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일단 여기 일공 포토샵이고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준비해 주시고요. 자, 준비됐나요?
잠깐요.
아, 그 일공 포토샵 돼.
아, 다, 다운로드에 들어가야 돼.
어, 다운로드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밖에 나가야 되는 거야.
어, 잘 되고요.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여기서 어, 그 밑에 그 탐색기라고 하거든요. 그거 클릭했어요.
아, 아.
네, 다운로드 일공 포토샵 따다. 네, 이쪽에 있거든요. 저랑 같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나중에 집에 가서 하려고 하면은,
어, 그 더좋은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더좋은 김해 들어가셔서 해당 파일을 다운받으, 그 영상 편집 게시판에 더좋은 김해 영상 수업 게시판에 영상 편집 게시판 거기서 이제 지티큐 예제 연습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티큐 예제 연습.
네, 지금 딱 요 상태에 딱 준비돼 있으시죠? 준비돼 있으신가요? 자, 저랑 같이 같이 눌러볼 건데 요 밑에 셋업이라고 된 거 있으시죠?
예.
셋업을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뭔가 이제 더블 클릭하면 요렇게 창이 뜨실 거거든요. 여기다 예 누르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오후 때 쓸 건데요. 요거 다음 버튼 누르시고 설치 시작 있죠? 누르시는데요. 요거는 뭐냐면 시간 재는 프로그램, 시간과 전송이라고 하거든요. 시험 칠 때는. 이건 지금 오늘 할, 그러니까 오전에 할 건 아니고 오후 타임 때 한번 해볼 건데 미리 설치해 놓을게요. 자, 확인 버튼 누르셨습니까? 자, 이제 요거 창은 다 닫고 인터넷 닫을게요. 다 열렸던 거 확인하면 인터넷 딱 닫고. 자, 지금 제가 메모장에 적어 드릴 텐데요. 자, 오늘 일 교시에 할 거. 자, 뭐 일 교시 할 건 아닌데 제일 처음에 절차가 이렇습니다. 시험은 총 구십 분 지티큐 일 급입니다. 그 저희가 한번 연습해 볼 거 지티큐 일 급인데 구십 분 시험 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사용 환경 환경 초기화 및 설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일 번. 자, 기능평가 일, 이 번 기능평가 이, 별거 아닙니다. 삼 번 기능평가 삼, 사 번 기능평가 사인데 총 네 개의 여러분들이 문, 그 그림을 만드셔야 돼요. 그림 만드셔야 되고, 자, 특징적인 걸 얘기 드릴게요. 일 번은 자, 펜 툴 들어가요. 사 번도 펜 툴 들어가요. 이 펜 툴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펜으로 저때 한번 게임 한번 해본 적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일 급이 이 급보다 어려운 게 이 펜 툴 들어가서 어려운데 펜 툴 들어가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일단 난이도상으로는 해야 될 작업은 사 번이 제일 많고요. 사 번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삼 번, 일 번, 이 번 순이거든요. 그래서 점수대를 좀 얘기 드리면 점수 배점이 음, 저 지티큐 오랜만이라서 한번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백 점 만점이라고 하면 여기가 삼십오 점이에요. 그러니까 삼십오 점이고 얘가 이십오 점이야. 그 다음에 앞에 두 개가 동일 점수인데 이십 점, 이십 점이네.
이것도 합격점이 육십 점이에요?
아, 합격 칠십 점 만점.
칠십 점이에요?
칠십 점 통과해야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여러분 일, 이, 삼 번 풀고 사 번 시간 없어서 못 풀잖아요.
예.
그럼 일단 무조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티큐는 대충 그리더라도 시간 내에 다 푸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 감독관마다 혹은 여러분들 시험 치는 데마다 좀 다른데 나중에 시험 연습하실 때는 사, 삼, 이, 일로 풀거든요. 어, 왜냐하면 사 번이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사, 삼, 이, 일로 푸는데 좀 구십 분이잖아요. 사 분을 사십 분 이상 걸리면 안 돼. 사 번 풀 때 구십 분 중에서 사십, 사십 분 이상 걸리면 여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사 번 먼저 연습하는데 나중에 처음부터는 연습하되 나중에 시험 칠 때는 사 번부터 푸시되 사 번을 사십 분 이하로 끊도록 여러분 최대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일 번도 어려워. 일 번도 왜냐면 펜 툴 때문에 어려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펜 툴이 제일 문제. 나머지는 그냥 따라가면 되거든. 자, 펜 툴을 저랑 연습할 건데 제일 처음에 사용환경 초기화 설정부터 일 교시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럼 사용환경 초기화 및 설정 지금 설명드릴 텐데요. 자, 이걸 하는 이유는 뭘까? 자, 여러분들이 시험 치는 게 우리 학원에 시험 치는 게 아니죠. 아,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응시 장소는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 학원은 시험 장소가 아닙니다. 에, 하는데 뭐 시험 장소가 맞더라도 이제 해야 되는데 지티큐 일단 시험 장소 가잖아요. 지티큐 사용하는 포토샵 설정이 있잖아요. 다른 학생들이 다 썼던 설정인 거예요. 그래서 바꿔놓은 설정이 있기 때문에 이걸 초기화 시켜야 됩니다. 설정 초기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딱 가자말자 여러분 딱 켜자말자 하는 건데, 자, 어떻게 초기화 시키냐면 일단 저희가 하는 버전은 씨에스, 저희 수업 때 했던 건 씨씨 버전 연습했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씨에스 식스 버전, 육 버전 추천드립니다. 씨에스 육 버전이 좀 간편해요, 메뉴가 씨씨보다는. 실무에 작업하신다면 기능이 많은 거 쓰는 게 좋죠. 근데 시험 때는 기능이 단순한 게 쓰는 게 여러분 좋습니다. 그래서 씨에스 식스 버전으로 연습할 거고, 자, 그러면 이거 사용하고 초기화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적어드리면서 할 건데요. 자, 이거 연습해 볼게요. Alt. 자, 이거 한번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봅시다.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일단 키보드에 일단 아이콘부터 찾아봅시다. 바탕화면에 보면 저희가 씨씨 버전이랑 씨씨 이천십팔이랑 씨에스 식스 버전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거 보이실 건데요. 어, 잠깐 없나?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잠깐만요. 지금 잠깐 틀어서 있잖아요, 여러분. 잠깐 틀어서 저희 씨씨로 합시다. 어차피 관계없으니까 씨씨로 할게요, 여러분. 죄송해요. 씨씨로 하겠습니다. 아, 크게 관계는 없어요. 씨에스 식스랑 씨씨 관계없는데 씨에스 식스 똑같은데 거의 비슷해요. 자, 우리 그러면 요거 있으신가요? 자, 요거 말고 요거 씨씨 버전 찾으셨나요? 우리 늘 하던 거.
이천십팔 칠십.
자, 키보드에 컨트롤 Alt Shift 같이 눌러볼까요? 그 왼쪽에 있는 세 가지 기능이 동시에 누르고 있어요. 컨트롤 Alt Shift. 자, 누르고 계-, 누르고 계셔야 돼요. 누르고 있다가 여기를 어떻게 하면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오른쪽 클릭하면 여기 열기라고 있죠. 자, 계속 누르고 있어요. 저는 열기 클릭하세요. 키, 키보드는 계속 누르고 계세요. 계속 언제까지? 무슨 창이 뜰 때까지. 계속 이 창 떠도 돼. 요 창 뜰 때까지.
네, 했어요.
떴어요. 이제 이제는 컨트롤 Alt Shift 떼도 돼. 이제, 이젠 떼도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설정을 초기화하시겠습니까? 합니다. 만약에 안 뜨잖아. 포토샵 떴죠? 다시 껐다가 다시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체크할게요. 요거 뜨신 분들은 yes 눌러서 일단 넘어갑니다. 어.
어, 어, 잠깐만요. 오른쪽 클릭 그렇지. 아, 다시 하세요.
아, 왼클릭이 아니라 오른쪽 클릭. 응?
음,
저랑 동작이 뭐가 다르지? 아, 그렇구나. 아니, 이건 마우스가 좀 이상하네. 다, 다시 할게요. 마우스가 좀 이상한데 지금 이상하다. 마우스를 이쪽 클릭하면 어, 다시 한번. <laughs> 과연 동작이 들어 누르는 위치가 다른가? 잠깐만요. 일단은 마우스 한번 바꿔볼게요. 음. 뭐 노마우스하고 우클릭 한번 해볼까요? 다시 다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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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걸리면 다시 한번 걸려요. 응? 저는 좀 누르는 동작이 다른가? 잠깐만요. 음. 잠깐만, 다시 한번 해주겠어요? 제가 마우스 한번 해볼게요. 다시 다시 해보죠. 음.
아,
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직접 한번 해볼게요. 직접. 이건, 이건 누르지 맞지?
음.
아, 약간, 아, 그게 있나? 잠깐만, 이 파지를 여길 걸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제가 원래 마우스 습관이 이쪽 아니에요? 음, 이거 굳이 안 해도 관계없네. 그냥, 그냥 누르면 되죠. 그냥 그냥 누르면 되죠. 너무 심심해. 다시 한번 해. 아, 안 되면 그냥 넘어갈게요. 선생님 하고. 어차피 안 해도 되니까. 어, 됐다. 어, 열기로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기다렸다가. 어, 왜 꺼졌네? 아, 이거 뜨면 이제 예, 어, 왜, 왜 꺼졌어요?
아니요.
어, 저, 저는 꺼졌는데.
어, 그럼 내가, 내가 뭐 보느라고 좀 건드렸어요.
아, 제가, 아, 아, 괜찮습니다. 괜찮은 줄 알았더니. 천천히 갈게요. 알겠죠? 네. 초기화는 아마 됐을 거니까 얘 눌러서 저 바로 켜시면 되겠어요.
네네.
자, 일단 하는 길에 들어주세요. 네. 자, 이 초기화를 하는 이유는 누군가 설정을 건드려놨기, 건드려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초기화를 하는 거고, 초기화를 뭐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체크 포인트만 초기화를 못했을 경우라든가 초기화를 안 했을 경우는 체크 포인트, 제가 말씀드린 체크 포인트만 좀 잘 지켜주시면 돼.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더 열어볼 텐데요. 포토샵 어디 갔니? 자, 그다음 켜지고 바로 포토샵 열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호
어, 더 좋은 육공삼 별표. 네.
도전 육공사 맞죠?
네, 육공삼 번입니다.
별표.
네, 삼 번 별표.
어,
음, 안 되나요? 아, 혹시 아, 그 넘버 락키가 안 됐어.
아,
이렇게 이렇게 안 열려 있었어. 네. 그렇지. 이제 되겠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녹화하잖아요. 요거 초기화하는 거는 집에서 있잖아요. 설정이 좀 이상하게 바뀌었다. 그럼 초기화하는 거 컨트롤 shift 같이 누르고 오른쪽에서 하는 건데, 저희 학원 키보드랑 마우스 좀 이상한가 싶어요. <laughs> 아니죠. 지금 여러분 좋은 컴 키보드 마우스 쓰시면 됩니다. 이게 집에서, 집에 걸로. 알겠죠? 자, 실행할게요. 실행되면 해주세요.
이,
어, 됐죠. 요거 더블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딱 설치하면 딱 이 화면 뜨실 거예요. 음. 자, 이제 이어서 가도록 하죠. 자, 저는 이 정도 해도 꽉 차나? 저 잠깐만 유아이를 좀 크게 바꿀게요. 여러분들 좀 잘 안 보이겠다. 잠깐만요. 여러분 좀, 아, 포토샵 유아이는 별로 켜지는 느낌이 없네. 자, 일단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포토샵 딱 켜주시면 딱 준비하겠습니다.
맞죠.
어, 켜지면. 어.
됐어요.
되셨습니까? 자, 딱 켜졌다. 자, 왼쪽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오른쪽 쪽 갑니다. 왼쪽에 도구 모음 쪽에 보면 한 줄로 돼 있잖아요.
두 줄로 할까요?
두 줄로 바꾸시고.
아까 써놨어. 즐겨찾기.
어?
네. 네, 네.
네, 요거 두 줄로 바꾸시고, 자, 오른쪽 갑니다. 오른쪽 라이브러리라고 된 거 있죠. 오른쪽에 패널 하나.
네.
요 점, 그 선 세 개 돼 있는 거 찾아보세요.
라이브러리.
선 세 개 된 거.
세 개.
클릭하셔가지고 요거 close 누르십니다. 오른쪽 없애줍니다.
아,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도구 체크 두 가지 할 거예요. 처음에 요 선택 도구 있죠. 클릭합니다. 혹시나 초기화 안 하셨을 때도 이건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초기화 안, 못하거나 초기화 시간이 없다면. 자, 여기 선택 도구 있죠. 여기 auto select 켜져 있어야 돼.
예.
체크돼 있죠.
예.
오케이. 그 다음 밑에 보면 펜 도구 있거든요. 여기 펜 도구 찾아봅니다. 펜 클릭합니다.
음.
펜 오셨습니까? 펜에 보면 위에 이거 패스라고 돼 있죠.
예.
요걸 쉐입로 바꿔줍니다.
네,
예, 쉐입로 바꿔줍니다. 되셨습니까?
이, 그, 이걸 그럼 세이프는 모양, 도형으로.
아, 도형, 도형으로 그려줘요. 예, 이거 도형 씁니다. 저희가 포토샵에서는.
패스는 아까 그, 그, 길, 길, 그, 뭐랄까, 경로.
아, 그, 어, 그, 저 경로만 그려주는 거. 예, 선택할 때 쓰는 건데 저희는 선택으로 쓰지 않고 시험 때는 도형으로 씁니다. 오케이?
예.
자, 마지막 그 옆에 있는 도구 사각형 있죠. 사각형 찾아봅니다. 꾹 눌러서 맨 밑에 custom shape tool 있죠.
예.
선택합니다. 오셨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끝에 보면 쉐입 모양이 있으실 건데요. 저 요쪽, 요쪽 위쪽에 모양 클릭합니다.
예.
자, 클릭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 이걸 잡고 쭉 늘려줍니다. 늘리셨나?
예.
자, 체크하셔야 되는 게 도구가 여러분들 이거 몇 개 안 나오잖아.
예.
혹시 몇 개 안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희 몇 개 안 나왔다 생각할게요. 그러면 여기 톱니바퀴 선택하고 오셨습니까?
예.
톱니바퀴에 여기 밑에 보면 그 어디 디폴트 어디 갔어? 아, 여기 죄송 all 돼 있는 거 찾아봅니다. All. All 있으신가요? 클릭하시고 여기서 OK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OK. 그러니까 도구 몇 개 안 나와 있다면 세이브 해라고 돼 있죠. 요거는 No 누릅니다. 되셨습니까? 점검 끝. 되셨습니까? 자, 나중에 또 한 번 더 하면 돼. 알겠죠? 또 한 번 더 해볼 거야, 저기야. 자, 이제 edit 들어갑니다. 설정 갈 거예요. Edit 오셨습니까? 그 다음 맨 밑에 preference 오셨나요? 자, 여기 guide and guide grid and slice 돼 있는 거 있는데 그거 클릭합니다. 자, 오늘 추가로 배우는 게 있어요. 자, 클릭하셨나요? 창 뜨죠? 자, 저랑 같이 숫자를 바꿀 건데, 자, 여기 가이드, 가이드라고, grid라고 된 거 있죠? 격자란 뜻이거든요. 그리드 밀리미터 돼 있는 거를 여러분 픽셀로 바꿉니다. 바꾸셨나요? 그 다음에 그리드 숫자를 백으로 바꿉니다. 여기 백, 일 돼 있는 거 백으로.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자, 그 다음 subdivision은 사로 두시고 됐죠? 백사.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 여기 타입이라고 된 거 있어요. 타입.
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enable 돼 있는 거를 체크 해제. 아, 어, 어, 죄송합니다. 이거 아니죠. 이거 체크 해제하시면서 체크하세요. 죄송합니다. Show font name in English 있죠. Show font name in English. 보이시나요?
네.
이 글자 영어로 보이는 거거든요. 한글을. 자, 이거 체크 해제합니다. 복잡하죠? 괜찮아, 할 수 있어요.
네.
자, 오케이 버튼 누릅니다. 자, 시험 준비 끝. 자, 이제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여러분, 자, 컨트롤 N 눌러볼게요. 시험 칠 때는 단축키를 최대한 많이 쓰셔야 돼요. 컨트롤 N.
성공살.
자, 준비됐나요? 자, 거기다가 위에 이름을 적을 건데 이쪽에 이름 적을 수 있게 돼 있죠.
네.
자, 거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적겠습니다. 빼기 여러분 이름. 음, 잠깐만요. 답변 하나만 할게요. 자, 저, 잠깐만요. 자, 되셨습니까? 자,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단위를 여러분 픽셀 단위로 바꾸시고요. 자, 지금 치수 관계없이 되셨습니까? 자, 가로 사백, 세로 오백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밑에 resolution은 칠십이로 바꿉니다.
사백, 오백이죠.
사백, 오백으로 칠십이.
네 줄였죠. 칠십이. 아크로바트 해제, 해제.
네, 되셨습니까? 죄송해요. 말 끊어서. 자, 일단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자, 이쪽은 뭐냐면 여러분 수험번호 빼기 여러분 이름으로 작성하셔야 되고, 원래 문서 이름을 그렇게 이제 하는 거고, 일 번 문제 치수가 사백에 오백입니다. 나중에 문제 보면서 할게요. 그 다음에 칠십 예상도를 항상 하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Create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되셨나요? 자, 우리 확대하실 땐 컨트롤 플러스로 확대. <clears throat> 알겠죠? 줄일 때는 컨트롤 마이너스 줄이시면 되죠. 어떻게 유동적으로 여러분 하시면 돼요. 알겠죠? 저는 지금 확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오케이. 자, 가이드를 생성하셔야 되는데 컨트롤 하시고 따옴표 한번 눌러볼게요. 컨트롤 따옴표.
따옴표가 잘 보이지가 않네.
네, 그래서 그 뭐냐면
네.
컨트롤 따옴표가 격자 생성입니다. 다시 없앨 때는 어떻게 해요? 컨트롤 따옴표 누르면 또 격자가 없어집니다. 자, 되셨나요? 자, 격자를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엄청 격자 안 만들고 하셔도 돼. 근데 엄청 배치 같은 게 점수가 가점, 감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격자를 만들어 두시고 작업을 하는 거고. 준비되셨나요? 여기까지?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문제부터 갈게요. 일단 사진을 가져와야 돼. 컨트롤 O 눌러보겠습니다. 컨트롤 오픈. 자, 조금 기다릴게요. 컨트롤 O. 자, 하시고. 자, 준비됐나요? 자, 왼쪽에 아, 뜨시면 할게요.
아직 안 떴다.
자, 뜨셨나요? 자, 지금은 왼쪽에 다운로드 들어가겠습니다. 딱 요까지만 준비하고 갈게요. 다운로드 오셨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일 권 포토샵 더블클릭, 시험별 문항 익히기 더블클릭. 자, 오셨나요? 자, 여러분 두 개 가져옵니다. 뭘 가져오면 되냐면 여기에 있는 그릇과, 자, 선택할 때 그릇 선택하세요. 보이시나요? 컨트롤 누르고 컵을 선택합니다. 두 개만 선택하세요. 그릇과 컵.
컨트롤 누르고 컵.
컵 클릭. 되셨죠? 두 개 선택됐죠?
하고 또, 또 뭐예?
아, 두 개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열기 들어가시고 제가
아, 그걸 같은 걸 두 개?
그릇과 컵, 네, 두 개만 챙겨오시면 됩니다.
컵, 컵.
자, 열리는데 좀 걸려요.
컵이
요거 한 번 더 복습할 겁니다.
그, 어, 컨트롤
어, 제가 가져봐 드릴게요.
테스트 열기.
네, 열기 누르셨죠? 그러면 창이 뜰 건데, 자, 지금 저는 다과를 하나 더 가져왔는데 뭐냐면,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잘 보세요. 자, 뭐냐면 지금 요 그릇 부분 위에 요 그릇 클릭하면 그릇으로 바뀌죠. 그릇 보이시나요? 그릇 클릭하세요. 이쪽에.
그, 그래.
네, 그릇 돼 있는 거 클릭하시면 요 그릇이죠.
예, 예,
보이시죠? 이, 이거, 이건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빼놓은 겁니다.
예, 예,
네, 그 다음 컵 눌러볼게요. 컵.
예,
컵 하나 있죠. 결과적으로 뭐냐면 여기에 있는 컵을 우리 컵에 있는 컵 모양만 만들어 가져와 가지고 그릇에다가 요렇게 저희가 형태를 만드는 거예요. 합성하는 겁니다.
음, 예, 예.
알겠죠? 자, 그렇다면 일단 제가 한번 일 분 동안 빠르게 보여드리고 요렇게 만드는 거 빠르게 보여드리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릇 부분을 들고 와서 여기다가 모양을 가져오고 컵 부분을 우리 빠른 선택 도구로 쓱 드래그해서 가져와서 요거를, 자, 원래 지금 저 보시면 원래 여기다가 흰 색깔 여기다가 저희가 어떻게 제가 여기서 배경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컵 부분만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보이시죠? 이 작업이 기본 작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쉬는 시간 십 분 하고요. 다음 시간에 요거 해보고 반복 연습하면 돼. 자격증이 솔직히 어렵지 않은 선생님, 젊은 학생들이나 나이 많은 학생들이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컴퓨터 천천히 하시는 분들이나 늦게 하시는 분들 다 할 수 있어요. 자격증은.
이십 점이에요.
네, 이십 점. 아, 근데 이게 끝, 이건 끝 아니지. 근데 여기서 끝은 아닌데, <laughs> 이거보다 더 많은데, 일, 일 번 문제가.
아닙니까? 예.
그런데 지금 가장 기본 많이 쓰는 작업이 이겁니다. 자, 쉬는 시간 십 분 하고요. 다음 시간에 요거 한번 저랑 같이 따라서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한번 복습을, 초기화부터 한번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